자, 이번엔 후쿠오카를 공략할 것이오. 허나 그 전에 먼저 조선의 전령을 보내 우리의 참전 사실을 알리고 공동작전을 제의할 것이오.
그런데 경략, 이번 공격 목표인 후쿠오카도 도쿠가와의 진영이 아닙니까? 더구나 조선과 공동작전을 한다니.
맞습니다. 우린 도쿠가와를 도와 조선을 견제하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인데 이렇게 작전을 수정한다면 속히 본국에 보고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미 본국의 허락을 받은 일이오. 조선은 충성심이 지극한 제후국이오. 우리가 어찌 조선을 질 수 있겠소? 모든 책임은 내가 질 테니 제장들은 나를 따라주시오. 이령 장군.
네.
이번 후쿠오카성은 방비가 잘 되어 있고 병력도 적지 않으니 정면 공격보다는 주작을 이용한 기습 공격을 시도해 봅시다. 그 편이 희생도 적고 시간도 지체되지 않을 것 같소.
알겠습니다, 경략. 그렇다면 정의의 부대만을 이끌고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차를 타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죠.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위를 살펴라. 주위를 살펴라. 예예, 빨리 빨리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차를 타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주위를 살펴라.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끝날 수는 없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위를 살펴라.